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LG이노텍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LG이노텍이 애플 충격 때문에 무려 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전 저점 십구만 원도 깨지면서 신저가가 나왔어요. 안 그래도 사실 LG이노텍이 여러가지 문제들 때문에 삼십이만 천 원에서 지금 십팔만 원까지 정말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얼마 전에는 애플이 애플카 프로젝트를 포기하면서 계속해서 안 좋은 소식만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또다시 애플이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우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유럽연합으로부터 이조 육천억 원의 과징금을 맞았죠. 이게 있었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아이폰 판매가 부진했다는 소식 때문에 특히 어저께 이렇게 주가가 큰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주가가 지금 올라도 시원찮을 판에 애플발 악재가 계속 나오니까 우리 주주분들 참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게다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악재들이 여럿 있습니다. 한마디로 삼십이만 원부터 지금 십팔만 원대까지 주가를 끌어내린 악재들이 아직까지도 주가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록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전일 대비해서 소폭 반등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 주주분들 안심하시기에는 이르시다는 말씀 안타깝게도 먼저 드리고요. 그렇다면은 LG이노텍 도대체 언제쯤 반등할 수 있을까? 이 부분 우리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현재 LG이노텍의 주가를 이렇게 누르고 있는 악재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 LG이노텍의 반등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사 분기에 실적이 잘 나왔어요. 어느 정도로 잘 나왔냐면 역대급으로 분기 최고 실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어요. 그것은 분명히 지금 어떤 중요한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제 일 분기죠. 일 분기는 또 계절적으로 비수기예요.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일 분기 계절적인 비수기까지 겹치다 보니까 주가가 힘을 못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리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만 하면 여러분들 믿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지 이와 관련해서 저만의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LG이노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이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 앞에서 다른 이유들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치명적인 문제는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이 세계 최대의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점점 중국에서 아이폰 판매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중국 정부가 규제를 하고 있죠. 규제가 아니라 견제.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지는 않았지만은 공무원들의 아이폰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물론 중국 정부는 부정하고 있지만 이 이야기는 공공연히 떠돌고 있고요. 두 번째로 중국인들이 애국심이 상당히 강해요. 중국 정부가 그렇게 교육을 해서인지 모르겠는데 자국 제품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중국에서의 판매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잘 나왔지만은 이 실적을 뜯어봤을 때 여전히 애플의 중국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무려 십삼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투자자들은 안 좋게 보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애플의 출하량이 늘어야 엘지이노텍도 실적이 늘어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요인들이 단기간에 해소될 것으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실망감이 계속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애플의 주가도 힘을 못 쓰고 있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LG이노텍 역시 반등을 해도 계속 한계에 부딪히면서 다시 밀리고 반등하다가도 다시 밀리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 어저께 이유발 과징금까지 악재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여의도에서 보고 있는 엘지이노텍은 솔직히 썩 좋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급이 이야기를 해주죠. 기관들의 계속된 매도, 물론 일시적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매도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큰 악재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이 대량 매도를 했죠. 이런 요인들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일단 당분간은 마음을 비우시고 조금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뭔가 새로운 모멘텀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일 분기는 계절적으로 비수기이기 때문에 당장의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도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조금 참고 우리 일 분기를 지나면 이제 이 분기부터는 다시 회복될 수 있고요.
좀 더 긴 호흡으로 보시면 충분히 LG이노텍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LG이노텍 좋은 주식이니까 또 기회가 된다면 충분히 큰 반등 보여줄 거예요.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여의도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면서 LG이노텍의 반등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